LS마린솔루션이 LS빌드윈을 자회사로 편입해 케이블 시공 사업의 수직 계열화를 완성했습니다. 이와 함께 구본규 LS전선 대표를 선임해 책임 경영을 강화합니다. LS마린솔루션은 이사회를 열고 LS전선을 대상으로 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및 LS빌드윈 주식 양수 안건을 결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구본규 LS전선 대표이사는 LS마린솔루션의 사내이사로 선임됐습니다. 구 대표는 10월 주주총회 및 이사회를 거쳐 대표이사로 정식 취임할 예정입니다. 이번 결의에 따라 LS마린솔루션은 LS전선이 보유한 LS빌드윈의 지분 100%를 현물 출자로 전량 인수합니다. LS마린솔루션은 최대 주주인 LS전선이 보유하고 있는 LS빌드윈의 지분 100%를 현물 출자 받고 그 대가로 LS전선에게 제3자 배정증자 방식으로 회사의 보통주 396만 2073주를 배정합니다. 이번 유상증자로 발행될 주식은 한국예탁결제원에 전량 1년간 보호회수될 예정입니다. LS빌드윈은 지중 케이블 공사를 주력으로 하는 기업으로 LS마린솔루션은 해저와 지중 케이블 시공 역량을 모두 갖추게 되었습니다.
불가능의 바다에 길을 만들어 온 시간. 우리가 만드는 미래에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세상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회사 측은 수직 계열화를 통해 전문성과 효율성을 강화하고 원가 절감, 일관된 품질 유지, 시공 기간 단축 등 다양한 이점을 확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내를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는 total marine solution provider. 우리는 LS
또한 시공사업의 통합관리를 통해 고객들에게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 우위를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의 대규모 해상풍력 프로젝트에서 해저와 지중 케이블 사업이 주로 턴키 입찰 방식으로 진행되는 만큼 이번 구조 재편이 수주 경쟁력 제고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회사 측은 이번 결정이 LS마린솔루션의 장기적인 성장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중대한 기여를 할 것이라며 특히 구 대표의 자회사 대표 겸직은 이번이 처음으로 책임 경영 강화를 위한 강한 의지를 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토요라이프였습니다.